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자의 도덕경의 세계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화광동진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제4장 화광동진입니다. 여기서 화광이라는 것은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분별이 사라진 한마음의 빛과 화합한다 이런 뜻이죠. 동진은 티끌 세상과 하나가 된다. 도충이 용지나 혹 불령하니, 도는 즉 한마음은 충이 텅 비어서 용지 그것을 아무리 사용해도 혹 언제나 불령하니 다함이 없나니, 연해하여 사 만물지종이로다. 깊고 고요하여 만물의 근원 같구나. 이 구절에서 어떻게 보면 오도송이라, 노자님의 오도송이라고 할 수 있겠죠. 도가 만물의 근원이 도에서 나왔구나. 일체가 이 모든 이 천지 만물이 도에서 나왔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렇게 오도송을 읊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불가의 일체유심조다라는 그런 말과도 서로 상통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좌기애하여 해기분하고, 기애라는 것은 욕탐을 추구하는 그런 날카로움이죠. 이렇게 육체적 어떤 욕탐을 추구하는 그런 날카로움을 꺾어서 극복해서 또는 제어해서 해기분하고 번잡하게 일어나는 그런 어떤 번뇌들을, 즉 분별하는 번뇌들을 해결하고, 어쨌든 번뇌를 해결하려면은 그 기에 날카로움, 욕탐을 추구하는 날카로움을 꺾어야 되는데, 여기서 꺾는다는 것은 이 꺾어자는데 이 앞에 이 한자의 앞부분은 손수입니다. 손으로서 이 한자를 꺾을 자자를 타자 척자를 해보면은 이 손으로서 손가락으로서 이 좌를 앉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마음이 꺾어지느냐, 마음이 극복이 되느냐, 마음을 중생심을 여러 가지 번뇌를 전부 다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느냐 하면은 손으로 갖고 직직 이 손 곧바로 가르쳐 준다는 거죠. 그 좌를 않는 방법을, 꺾는 방법을, 마음을 제어하는 방법이 우리가 보통 불가에서는 좌선한다 그러죠. 이 좌가 되면 마음이 꺾여진다는 거죠. 이 좌, 어떻게 하면 좌는 무엇이냐면 두 사람이 하나의 흙을 중앙무기토, 여기서 흙이라는 것은 중앙무기토를 의미하는데요. 이거를 노자님은 1장에서는 중요지문이다 이렇게, 그 뒤에는 또 현빈지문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현빈지문, 불가에서는 불이법문이다 그러죠. 둘이 아닌 진리의 문이다. 이 현빈지문을 이 두 사람이 다 이렇게 지키고 있으면은 그것이 내 마음에서 육체적인 감각적 욕망에서 일어나는 그런 날카로움들이 다 꺾여진다는 거죠. 전부 다 이렇게 제어된다는 거죠. 이거를 그래서 꺾을 자라. 꺾을 자, 이 글자 하나에 참 많은 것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 손으로 직지, 어떻게 보면 직지인심이다. 사람의 마음자리를 바로 지시해 준다. 직지인심에서 견성성불한다는 거죠. 그 뒤에 견성성불 뒤에 나오죠. 화기강하여 동기진하니, 이것이 견성성불입니다. 앞부분은 직지인심이요, 뒷부분은 견성성불이죠. 어떻게 보면 불가의 직지인심 견성성불의 법을 좌기의 해기분 화기강 동기진하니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꺾는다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빈지문을 아는 것이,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불이법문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욕탐을 추구하는 그런 감각적 욕탐을 추구하는 그런 날카로움을 꺾어서 제어해서 이 말이죠. 제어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되냐, 분분하게 일어나는 온갖 번뇌들을 전부 다 해결한다는 거죠. 다 소멸시킨다는 거죠. 화기강하여 동기진하니. 그래서 좀 더 나아가면은 그 분별이 사라진 한마음의 빛과 화합한다. 이 화기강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회광반조죠. 빛을 되돌려서, 두 눈빛을 되돌려서 한마음짜리로 되돌려서 늘 자기 마음속에 일어나는, 매 순간 일어나는 갖가지 마음을 비추어 본다는 거죠. 그 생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늘 비추어 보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 강아지들이나 또는 고양이들은 뭐 물건을 던지면은 그 물건을 이렇게 쫓아가지 않습니까? 그런 게 아니라 물건이 던진 그 어떤 그 시원을, 근본을 이렇게 비춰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매 순간 이 생각이 일어나는 그 생각을 이렇게 따라가지 말고 쫓아가지 말고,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에, 생각 일어나기 이전의 자리, 즉 한마음자리, 현빈지문 또는 어떤 중요지문, 불이법문의 어떤 그런 마음자리를 늘 이렇게 비추어 본다는 거예요. 화기강이라는 것이 바로 회광반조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기진, 그렇게 함으로써 티끌 세상과 하나가 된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온갖 어떤 중생심과 중생심끼리 중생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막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에 생각으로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하고 막 생각을 일으켜서 자기 번뇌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저 회광 이렇게 일어나는 마음들을, 일어나는 생각들을 회광반조 그냥 이렇게 지켜본다는 거죠. 이런 마음이 일어나네, 이런 생각이 일어나네 하고 지켜봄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런 어떤 중생심이 잔잔해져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노자께서는 직지인심 견성성불의 어떤 방법을 이렇게 용어가 조금 약간 다르게 이렇게 표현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담해하여 사혹존이로다. 이렇게 회광반조해서 동기진하니까 맑고 고요하여 늘 한마음이 늘 도가 눈앞에 나타나는 것 같구나, 존재하는 것 같구나. 그래서 화기강 동기진은 직지인심 견성성불인데, 이거는 심우도에서, 시부도라 하기도 하죠. 심우도 또는 시부도. 절에 가면은 이 대웅전 이 주위로 소를 찾는 10가지 그림이 있는데, 그 마지막 단계가 동기진인데요. 어려운 말로 입전수수라 그러면 시장에 저자에 들어가서 손을 들여온다. 이렇게 화기강함으로 인해서 견성함으로 인해서 성불한다. 성불이라는 것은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하산해가지고 사는 어떤 저자로 들어가서 자기 깨달은 바를 실천한다는 거예요. 이 육도만행을 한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그래 하다 보니까 그 마음이 내가 저자거리에 있어도, 내가 이 세속 사람들이 사는 저자거리에 있어도 늘 고요해서 늘 한 마음이, 늘 맑고 청정한 마음이 눈앞에 드러나는 것 같구나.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당신의 오도송이라 할 수 있죠. 나는 늘 시장에 있든지 어디 있든 간에 내가 세상에 어디를 걸어가든 행주자와 어묵동정 가운데서 늘 눈앞에 한 마음이 늘 맑고 밝은 그런 마음이 드러난다. 그래서 오가, 그래서 이 도의 이 연원을 그 일합상에 어떻게 보면 이 자아와 세계가 분리되지 않은 늘 청정한 이 도의 어떤 경지를 본인이 이제 뒤에 뒷부분에 설명하는 거죠. 오가 여기서는 나라는 뜻이 아니고 2인칭 대명사로 쓰이는데 그대가, 이 도 그대가 이 말이죠. 당신이 오가 그대가 도라는 그런 한마음이 부지 수지자 누구의 자식인지 알지 못하나, 도가 도대체 어디에서 생겨난, 도의 연원이 어딘지를 찾아보니까 도가 어디서 생겨났는지 알 수 없었다는 거죠. 결국은 도는 그냥 누가 <laughs> 낳은 것이 아니라 저절로 무위자연이다 이거예요. 저절로 있었다. 스스로 무위자연의 도를 노자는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 뒷부분에 보면은 천부경의 이치가 드러나고 있는데요. 천부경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일시무시일이야. 일이라는 것은 여기서 도를 의미하는 거죠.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 첫 구절이 일시무시일이고 마지막 구절이 일종무종일이지 않습니까? 도는 시작도 끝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노자 당시에 노자, 공자, 석가 이 당시에는 도가 사유가에 전승되던 국사, 왕사라는 이런 스님이나 또는 선비, 노자, 공자 같은 선비에게 이 도가 전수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이때가 3000년간 이렇게 전수가 되었죠. 이런 시절인데 이 3000년간 사유가에 이전에는 도가 누구에게 전했냐면 군왕가에 전해졌습니다. 군왕가라는 것은 임금 또는 황제 이런 군왕들이 군왕들 사이에서 이 도가 전승이 됐죠. 이거를 1500년간 군왕가에 전승되다가 나중에는 운이 바뀌어서 노자라든지 공자라든지 석가 같은 그런 어떤 사유에게 이 도가 또 전승이 됐죠. 그래서 이 도가 누구의 자식인지, 도의 근원이 도대체 어디에서 온 건지 본인이 수장사로 있으면서 한때는 그런 어떤 도서관장 비슷하게 이 책을 관리하는 그 당시에 그런 직책을 담당했으니까요. 연구해 봤겠죠. 그러니까 이 사유가에 있기 이전에는 도가 군왕가에 있었구나. 근데 이 군왕가에 있기 이전에부터 또 살펴보니까 이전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마지막 구절 옛 임금보다 여기서 군왕가 1500년 이전에 벌써 또 먼저 있었다는 도가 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옛 임금이라는 것은 사망오제를 뜻하는 거죠. 사망은 여기 상서대전에는 신농씨, 복희씨, 수인씨로 나와 있습니다. 다른 때는 또 다르게 사망오제에 대해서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인물이 조금 다르게 언급하는 데도 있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상서대전에 언급하는 것을 여기 소개해 드렸습니다. 신농씨는 100가지의 풀을 전부 다 맛보아갖고 그 당시에 백성들을, 사람들을 전부 다 치료해 줬죠. 복희씨는 그 당시에 하도가 나타나서 선천팔계를 먼저 그랬죠. 그래서 태호 복희씨는 선천팔계를 그래서 도의 어떤 작용을 이제 팔계로서 나타낸 거죠. 수인씨는 불을 내어가지고 화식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오제는 소호 금천씨, 전옥 고양시, 제곡 고신시, 또는 제요도당시, 또는 제순. 요임금 순임금 때는 이제는 이제 도의 전성을 문자로 이제 이야기하죠. 요임금은 윤직걸중하라, 진실로 그 중을 잡아라 하고 이렇게 도에 대해서 어떻게 도를 닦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놓고요. 나중에 수는 인심유미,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직걸중이라 이렇게 16심부 16자 글자로 이렇게 또 도를 닦아서 한마음을 밝히는 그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놨죠. 근데 이제 노자가 보기에는, 노자님이 보시기에는 사망오제 이전에 벌써 도가 전승이 되었다는 거죠. 그거를 여러분이 유튜브 제가 만들어 놓은 생존예언 천부경을 보시면은 천부경 속에 군왕가 이전에는 이 도가 신불에게 전승되었다 그래요. 신불이 신선부처가 이 도를 가지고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천지 대자연이 한번 생겼다가 사라지는 그 기간을 12만 9,600년, 다른 말로 1원이라 그래요. 12만 9,600년 동안에 자외 개천하고 그 다음에 축회에 땅이 열리고 이내에 사람이 땅에 태어나서 그 다음에 자축인, 그 다음 묘진사 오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만 년 동안은 도가 신불에게 있었다 그래요. 어떤 생존예언 천부경 유튜브 보시면은, 쳐보시면은 어떤 신불이 나오셔가지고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을 제도하고 이렇게 이끌었는지 조금 나와 있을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신불에게 옛 임금보다 먼저 있었던 것 같다. 그 이상은 언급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이분이 이 당시에도 아마 그 천부경이 있었을 건데, 천부경을 보셔서 아마 이 노자께서는, 이분 노자께서는 아마 천부경을 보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천부경은 일시무시일이요 일종무종일이라. 이 도의 연원을 본인은 내가 그대가 도가 누구의 자식인지 알지 못하나 옛 임금보다 먼저인 것 같다. 즉 천부경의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의 어떤 그 이치를 깨달으신 것 같아요. 여기서 대충 얼머무리신 것 같아요. 도라는 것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원래 무위자연 그대로 있는 그대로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사람이 그거를 몰라서 그렇지 깨닫고 보면 아, 이것이 늘 눈앞에 드러나는 그런 밝고 밝은 본성을 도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본인은 깨달으셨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서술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화광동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